안녕하세요. 종이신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 비행기 두 가지를 가지고 한번 창 밖으로 날려보려고 하는데, 옥상에서 날리면 좋은데 제가 3층이어서 잘 안 날 수도 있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멀날 비행기를 날려볼게요. 윙맨 날개 손잡이 하나, 둘, 셋! 오. 아. 와! 자, 두 번째 오징어 날개 비행기. 하나, 둘, 셋. 네, 얘는 그대로 추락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날려봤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